겨울바람막이 자켓을 찾고 계신다면 아이더의 경량 여성 롱기장 쉘터 겨울 자켓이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이 제품은 뛰어난 보온성과 가벼운 무게를 동시에 갖추어 겨울철에도 부담 없이 착용할 수 있어요. 솜털 팔십 퍼센트, 깃털 이십 퍼센트로 구성된 거위털 충전재와 알디에스 인증으로 따뜻함과 윤리적 생산을 모두 만족시킵니다. 발수와 방풍 기능이 뛰어나 강한 겨울바람도 걱정 없으며 부드럽고 도톰한 소재로 착용감이 매우 우수하죠. 디자인이 예쁘고 색상도 다양해 어떤 스타일에도 잘 어울리며 사용 후기는 따뜻하고 포근하다고 평가되어요. 봄, 가을은 물론 겨울까지 오래도록 활용 가능하며 후드가 있어 더욱 실용적입니다. 가격도 합리적이어서 많은 고객들이 만족스럽다고 전하고 있어요. 이 자켓 하나면 겨울철 스타일과 기능을 모두 챙길 수 있어 적극 추천드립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